아 맞다. 적팀 메이 없구나. 메이 없으면 이거 되지.
아이 뭐야. 메이에 따라서 그걸 하냐 마냐를.
음.
<laughs>
따로 다르지. 저 개빡치는데 레킹볼 하면은.
고향에 돌아오니 기분 좋네요.
빡게만 언제 왔어?
방금.
니 아까 나가지 않았냐?
끊겼어.
쌍놈 새끼가 튕긴 게 지금 몇 시간 전인데.
<laughs> 어.
말도 없이 쳐나갔다 말도 없이 끼들어? 뒤져버려.
아, 무서워.
어.
아, 무서워.
얘 라인 나올 것 같은데.
라인 나왔어?
맞네?
아니네요. 상대 라인 나왔다.
뭐 화강은 별다 쓰네, 진짜.
네이버 형이야. 네이버 형. 밀었어 이거. 잡자. 아까비.
라인 오리사인데, 이거?
라인 가졌어요.
저 절대.
라인 잡자.
뒤에 트레 하나 물려요.
나이스.
딸피 딸피.
봐봐 이거.
아.
우리 자원, 나이스.
抱歉。
우이. 나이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딩글딩글. 아 이거 먹었네?
뭐야?
왜? 미안.
뒤에 트레 있나봐.
트레 나대고.
레킹볼이 나갔다가 내가 가둬버릴지도 몰라.
트레이서 아직 뒤에 있어요.
라인 가졌거든요?
라인 재워놨어.
可以打他们。
뒤에
아나 물려요.
야, 이거.
트레이서 우리 아나한테 왔어요.
저 절대
우리 시그마, 우리 시그마.
레킹볼 힐 안 돼.
어 알아.
뭐 잔다.
꼭 차나요, 아나님? 네, 찬다고 알겠어요.
님들아 뒤로 쏠려들었어, 쏠려들었어요, 님들아,
솔저 소리 뭐야?
솔저 뒤.
쏠려들었어요.
뒤에 트레?
아나님, 정말 줘볼래?
잠깐만, 모이라 아파.
줘볼래?
이건 내가 먹고. 나이스.
이거 보세요.
뒤에 트레. 내가 받아줄게. 오, 야야야, 미안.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조심해.
쏠려가요, 그쪽으로.
어이!
응.
까비.
바로 리턴 맞고 진짜.
어딨어? 솔저?
쏠려 지금 정면에 있어요.
연예인 같아.
그쪽 방 안.
내가 맞을게, 이거.
네, 막았어, 막았어, 그냥 막았어. 애들 다 뒤에 다 오는데. 아나님 조심.
아나 물려. 아나 일 한 번만. 아나 일 한 번만.
지금 스프레이가 없어요.
야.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우리 힐러.
미안해요, 우리 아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빠따 먹고 진짜.
너 좀 버틸까?
아이, 미친 저 개.
99까진 버틸게.
존나 비싸.
화이팅, 화이팅.
버티다 죽어, 그냥. 가지 마요.
아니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99.
아,
우리 오면 가자, 오면 가자.
죽었는데?
까진 했어.
네.
왼쪽에 트레?
시간 다 됐어.
그래, 진짜로. 절로 빠지는 건데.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시그마 개 잘하는데? 저걸 맞춘다고?
상황 튕겨.
이제 망치 있겠죠?
라인 재워놨어.
에, 바로 뛰었다.
아이고, 바로 깨우네.
<laughs>
왼쪽에 뭐 있어요, 왼쪽에.
아이,
어, 미안.
왼쪽에 트레, 아, 왼쪽에 솔.
빠져.
킹고리 형 그거 밀면 어떡해.
메인이 힐 안 돼.
라인 오라, 라인 오라, 라인 오라, 라인 오라, 라인 오라. 아이고. 님들아, 이거 얼리는 거 봐줘야 돼. 아이고, 얼리는 거 봐줘야 돼.
와, 왼쪽에 솔저.
아, 이거 얼리는 거 봐줘야 돼, 형님들.
말을 해, 얼린다고.
우리가 없어요?
아, 얼린다고 말을 하는데, 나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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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진짜 미안.
우리 빼봐요, 빼봐요, 빼봐.
깜짝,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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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하나님 여기 힐 돼요?
누구, 누구?
메이, 메이. 그러니까 이번에 메이궁 있어요.
어, 야, 어디가?
나 겐지님 부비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줘.
나 띄워줄게.
뛰어줘봐. 가볼래?
와, 나 죽을 뻔했다.
아, 벨베.
아, 뭐야?
오.
위에 나눠 보여줘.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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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이거 올라갈, 아니, 못 올라가네?
알갈.
이거 필, 모이라 필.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씨발, 아.
컷.
라인 힐 밴.
우리 모이가 없어요?
어, 나이스, 시그마. 와, 존나 잘해, 씨발. 와, 뒤졌다. 야, 반해버렸어, 내가.
제가 채울게요.
와.
야, 깊은 한숨입니다. 깊은 한숨. 돌았네. 오, 담배 냄새 좋다.
와. 김연아인 줄.
<laughs> 갑시다.
아이, 님들 이렇게 텐션 떨어졌어.
아, 예? 예.
텐션이 떨어졌네 너무.
나 직군중 와가지고.
아, 이거 다시 튕겨버리네.
아, 상대 거점에 호리사, 거점에 호리사, 거점에 호리사.
걱정 가야 될것 같아.
일단.
존나 아프네 진짜. 아, 해도 돼요? 야발.
아, 나도 피가 없어.
님들 이거 뭐야, 이렇게 다 따로따로 놀아.
비비비, 야.
와, 우리 레킹볼 조리돌림 나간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와.
안녕하시죠?
까비요?
아니, 뭔, 나만 잡으려고 다 오네? <clears throat>
엔지 완피. 아, 까비.
맞아요.
땡기는 중.
정면으로 합시다, 정면으로. 거기 가면 호그한테 맞아.
고고. 내가 이거 어그로 끌게. 아니, 씨발.
그 어그로 맞아?
그냥 뒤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나도 이거 그냥 호구할게.
님들아, 이거 어떻게 해?
아, 한번 빼야 돼.
아니, 이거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이거. 문제가 뭐야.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 맥크리!
아, 나, 아, 진짜.
오, 님들 뭐가 문제야, 제발 문제점을 알려줘.
아, 나 이거 뭐 해야 되지? 진짜? 추방해드려야 되나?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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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르상, 오르상.
아니, 상대 그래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요.
정면에 맥크리 있어, 정면에.
상대 그래 빠졌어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아니, 같이 들어가죠, 이거.
어쩔 것
겐지 도와줄게, 겐지 도와줄게.
우리.
또, 오케이.
저 협조하고 있어요.
야, 이걸 이렇게 가져버린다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앞에 하나 없어요, 기다려봐.
아, 내 에임이 안 돼. 미안해, 내 에임이 안 좋아.
그래, 빠질게.
아, 튕겨냈는데, 아, 뒤에 겐지.
어, 나 뛰었는데.
나이스.
그치, 그치.
얼굴을 세우세요.
아, 우리
우리 호응이 안 됐어. 미안, 미안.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나이스, 이거 할만해.
뒤로
한번 되려고.
우리 거점 갈게요.
슬금슬금 빠져봐.
거점 가서 밀게. 거점 가서 밀게. 탱님들 거점 가서.
안 보여, 안 보여.
발을 빼지, 발을 빼지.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시그마님, 거점가.
시간이 거점 와야 돼, 거점 와야 돼.
걱정하마, 걱정하마.
거점에서 싸워 이득인데?
아나 뒤로 갈게요. 좀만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형 조심.
나 뽕 차거든요? 아, 용검 차고.
우리 원일? 아, 나
아, 뭐야, 이거?
아이씨, 이거 까비 까비.
구슬 뭔데? 구슬 뭔 데미지야?
아이,
그래도 메이 혼자 있어.
에, 뭐 이래, 나 힐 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모이라인, 나 힐 줘, 씨발.
그래도 욕은 좀.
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
너무 급해가지고, 너무 급했어, 너무 급했어, 미안해.
정면 맥크리, 정면 맥크리.
맥크리 달래. 어떻게 어떻게 목 죽여버려.
맥클 필, 맥클 필!
나이스.
맥클
아, 뭐야 근데?
미친! 님들 뭐야?
왼쪽 아나 물려요. 왼쪽 겐지.
아, 용검 뺐다. 이득인데? 우리 봉고 있거든?
용검에 석양 뺐다.
아니, 우리 지금 이거 막턴인데, 이거? 지금? 아이고.
나 봉고 있거든? 봉고 그냥. 아, 근데 호응해줄 사람이 없네. 아니 뭐해?
어?
아!
잘리면 안 되지.
야, 겐지가 이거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정면 맥크리.
그랩 없어요. 이거 정면 너 아무나 들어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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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줘.
오른쪽으로 가자.
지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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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고?
나이스, 나이스. 아, 야발, 진짜.
내가 밟았어, 내가 밟았어.
피가 없어요.
우리 이거 시그마 죽겠다. 아이고.
아, 이걸 끈다고?
레킹볼 갖고 와, 레킹볼, 레킹볼 갖고 와.
피하다 못 가.
아, 제발.
아이고, 다음 판 제대로 하자.
아, 이걸 진짜, 아, 존나 아깝다.
개굴 개굴.
점수 1대
아, 마이크 끄고 있었어. 어쩐지 아무도 내 목소리를 들어주질 않더라.
아, 아까
이거 뛰는 조합으로 그냥 갈까? 그냥 나랑 같이 가자 그냥.
난 또 우리 팀이 나 존나 싫어하는 줄 알았더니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길래.
갑자기. 그니까.
안 먹었어요.
아, 이걸?
먹은 거 다 먹었다고요.
저 디바 못하는데 디바
안 할게요.
아, 네네네네.
여러분 작전 타임 해봅시다 우리.
오케이, 일단은 이깁시다. 이게 바로 작전.
아,
맥크리를 먼저 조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 조져가지고 이기는 게 우리의 작전입니다.
아, 크리인가? 크리?
예, 예, 예.
쟤부터 뭐야 돼? 쟤부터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그래야 좀 우리가 수월하게 해, 게임을.
오케이. 이번 판 이겼네.
근데 우리 같이 다녀야 돼요, 근접헬이랑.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우리 겐트 윈디? 이거라서.
우리 디바 빼신대요.
그니까. 레킹볼을 하실 거니까 웬만하면 안 하실 거.
1조합 이 정도도 괜찮아요?
저 레킹 못하는데요? 뭐 해도 됩니까?
예, 네네, 괜찮아요.
괜찮지 않을까요?
해보고 모자라면 내가 뗄게.
그냥 뛰는 게 나을 텐데.
저 진짜 1도 못하는데.
겐트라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주기만 했는데 보더라.
대굴대굴.
근데 파라 안 나오겠지? 야, 진짜 나와버리네.
파라 나왔네.
나왔다.
겐지 개피요.
겐지 보자.
파라겐지.
하나 둘 뛴다. 겐지 반피?
오, 오.
까비. 아,
What the fuck?
끌려버리네.
형님들! 이거 안 되잖아.
나이스!
우리 거점 먹으면서 해야 돼요?
디바.
저 오리사 했어요.
정면에 파라.
아, 그럼 내가 레킹볼.
오, 나이스.
아, 파라 이 미친년 진짜.
야, 쟤네 셋 없어. 쟤네 셋 없어요, 아직.
얘네 흰방 간다.
오, 깜짝이야. 얘네 힐만 온다. 오리사 개피, 상대 오리사 개피.
왼쪽에 파라 있는데?
창문 조심.
오리사 흰방? 오리사 혼자 흰방? 까비? 더블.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일라 뭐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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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리사 컷. 오른쪽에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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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나고른데? 아야. 아, 씨발 진짜.
파라커, 파라커.
얘들 어디로 와요? 흰방?
흰방에서 좀 엇갈려요 얘네들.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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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얘네들 엇갈려 계속.
야, 용검으로 파라시 써놔야겠다.
흰방 간다, 흰방 간다, 흰방 간다.
얘들 뭐.
파라는 지금.
어그로 좀 끌게요 뒤에서.
낙사 조심. 아나바피.
나이스.
왼쪽에 낙사 조심. 호그 있어.
님들아, 메르시 개피.
이거 그냥 밀어도 되죠?
메르시 메르시.
겐지 온다, 겐지 온다, 겐지 온다.
아, 제발. 근데 메르시 없거든요, 일단.
띄워줄게요.
아, 뭐야?
아.
아이고.
아, 메르시 없었는데 까비 존나 아깝다 진짜.
아, 근데 쟤네 궁 죽겠었잖아.
오. 와.
봤음 주영님.
앞에 호그 낙사 조심.
이거 좀 빌빌게요.
아, 미친놈인가 진짜. 이 새끼 뭐야?
우리 왼쪽으로 갑시다.
어떻게 했어?
트레 반피. 야, 나 죽는, 설마. 아니.
우리 방장님, 오케이.
아, 이거 너 어떡하지?
나 잠시 해주고.
저희 겐지 빼고 트레예요.
확인이요.
파라 트레.
어, 뭐야. 아이씨, 잘못 봤네.
어, 야발 존나 아프다 진짜. 미친 뭔 일이야.
오, 힐 밴 빼고 가자.
뺐어 뺐어 뺐어.
P2예요.
아, 진짜 미안. 아.
괜찮아, 뇌절하지 마. 괜찮아. 정신줄 잡아.
파란짤 파란짤.
나이스. 이거 트랩 빠졌어? 오리사 잡자, 이거.
야, 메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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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필.
와. 메르시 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이거 끌린다고?
맥짤 맥짤. 아 맥 잘랐는데 아 까비. 안돼 님들아 이거 안돼.
아, 끌었는데.
아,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뒤에, 뒤에, 뒤에.
시간 없어. 그냥 앞에 보고 가야 돼.
잘랐어 잘랐어. 맥 잘랐어.
트리필, 나이스.
아, 이거 그냥
파라커, 파라커.
어, 피가 없어.
맥짤 맥짤.
비비고
메시커, 메시커.
공고 깬다? 공고 컷.
진짜 할만해.
이게.
트랩.
트래필?
아, 까비? 역행 빠져?
아 제발 나 살려줘. 아니 님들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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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호그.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뭘, 레킹볼 어디가?
잡았어, 잡았어.
아, 나 저거 밀려있거든. 아, 딱 오는 줄 알고.
우리 딜러 없어, 딜러 없어.
오는 타이밍이라서. 아.
아니, 그냥 거점 먹고 천천히 해야지.
<coughs> 님들 죽지마 봐봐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잘렸다.
어 좆됐다.
아, 씨발.
트래포.
아 이게 뭐야 진짜로.
아니, 미친놈, 그 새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쉽네.
와.
오.
어 나이스. 야 이 씨발 나도 가려고 했더니.